안녕하세요. 오쌤입니다. 오쌤의 니가스터디 자바스크립트 ES6 중급 이론이에요. 그 두 번째 시간으로 화살표 함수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차 먼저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는 기존 함수와 비교를 해볼 겁니다. 두 번째로는 문법 첫 번째인 표현식 개수를 확인해 볼게요. 세 번째는 문법 두 번째인 매개변수 개수를 통한 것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는 화살표 함수 this바인딩을 보도록 할게요. 다섯 번째는 매개변수의 기본값 처리하는 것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첫 번째입니다. 기존 함수랑 비교를 해볼게요. 기존 함수는 함수식 선언과 변수식 선언, 생성자 함수식 선언으로 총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 함수식 선언이죠. 선언적 함수입니다. 문법 잘 기억해 줘 보시고요. 두 번째 문법은 변수식 선언이에요. 익명함수라고 하는데 변수명에 벌써 이름이 있기 때문에 함수에는 이름을 주지 않는 방식인 거죠. 역시 문법 잘 확인해 주시고요. 문법 세 번째는 생성자 함수식입니다. 변수에다가 instance명을 해주셔서요. new라고 해서 생성자 함수를 통해서 매개 변수를 제공해 주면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화살표 함수를 보시도록 할게요. 자, 문법들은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기는 했는데 직접 실습을 통해서 더 보시는 게 낫겠죠? 실습을 통해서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함수의 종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수는 코드의 집합이라고 그랬죠? 첫 번째로는 기본 함수 선언부터 보도록 할게요. function이라고 먼저 쓰시고요. 함수명을 써주십니다. test01이라고 쓸게요. 매개 변수를 쓰겠죠. a, 쉼표, b 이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return이라는 키워드를 써서 값을 반환을 할 거고요. a 곱하기 b다 이런 식으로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서 요거는 선언만 한 거죠. 그래서 호출을 좀 해주셔야 되니까 콘솔에다가 호출을 해볼게요. console log로 찍어주시고 결과가 잘 나오는지 보도록 할게요. 테스트 01은 3 곱하기 5다 이런 식으로 써주시는 것을 쉼표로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 거죠. 자, 컨트롤 S 눌러서 확인을 해보면요. 이렇게 콘솔 창에 15가 잘 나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런 것들이 기본 함수였어요. 자, 그럼 이번엔 변수에 담는 함수고 익명 함수인데요. 변수명에 벌써 이름을 쓰기 때문에 함수의 이름을 안 쓰고 callback 함수로만 씁니다. 그러면 let이라고 써보도록 할게요. let이라는 변수 키워드를 써보고요. 그 다음에 test02라고 이렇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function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callback 함수의 변수에다가 매개 변수로 a랑 b를 이렇게 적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return은 또 똑같이 할게요. 그리고 콘솔도 또 똑같이 해서 테스트 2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역시 15라고 결과가 잘 나는 거 보이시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생성자 함수식을 해보도록 할게요. 생성자 함수식으로 해볼 거고 let이라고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test 03이라고 이렇게 쓰시고요. new라는 키워드를 써야 생성자 함수를 쓸 수 있죠. 한 칸 띄고 이때 첫 글자는 대문자로 쓰셔야 됩니다. 생성자 함수의 첫 글자는 대문자죠. function이라고 이렇게 써주시고요. 자, 이때 매개 변수로 a 쉼표 b 쓰고 바로 return하는 값도 이렇게 써주시면 되거든요. 네, 이때는 이렇게 작은 따옴표 내부에다가 담아줘야만 처리가 됩니다. 뭐 꼭 요거는 잘 쓰는 문법은 아니어서요. 그냥 이런 것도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이렇게 쓴 문법이 정말 되는지 보도록 할게요. 세 번째죠. 어떠신가요? 세 번째 것도 15라고 잘 뜨는 거 보이시죠? 드디어 오늘의 주제입니다. 화살표 함수죠. 자, 화살표 함수로 let이라고 써보도록 할게요. test 04라고 이렇게 써주시고 여기에다가 매개 변수를 a, 쉼표 b라고 쓰신 다음에 화살표 기호를 이렇게 쓰는 게 화살표 함수고요. 중괄호 역시 써주시고 여기다가 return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역시 호출을 해볼게요. 콘솔 창에다가 호출을 해서 네 번째다 라고 이렇게 해도 이렇게 15로 잘 나오는 거 보이실까요? 마지막으로는 즉시 호출 함수입니다. 이건 선언과 함께 호출을 바로 하는 함수라서 호출을 따로 하실 필요 없고요. 자, 이때는 괄호를 이렇게 열고 네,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이게 호출, 이쪽이 선언이에요. 선언 내부에다가 function을 callback 함수를 써주고요. 이름이 필요 없죠. 선언하는 즉시 호출이 되기 때문에 이름을 따로 불러서 호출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console log에다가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3 곱하기 5로 그냥 반환해. 자, 그럼 이렇게 쓰시게 되면 네, 최종적으로 5개의 결과가 잘 나오는 거 보이시죠? 그럼 오늘의 주제인 화살표 함수는 좀 문법이 많습니다. 그래서 좀 나눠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두 번째, 화살표 함수 문법 1입니다. 표현식 개수에 따라서 문법이 좀 달라지니까 그걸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적으로 화살표 함수 문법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수 키워드 쓰고 변수명을 씁니다. 그리고 나서 화살표 함수를 담거든요. 가로는 매개 변수들을 작성을 하고 화살표 함수 기호를 써신 다음에 이 중괄호 내부에다가 표현식을 쓰는 거거든요. 이때 한 개냐 여러 개냐에 따라서 달라지게 될 거예요. 표현식이 한 개라면 중괄호를 안 써도 되고요. 여러 개면 중괄호를 반드시 써야 합니다. 표현식이 한 개라면 이런 식으로 써도 된다는 거죠. 화살표 함수 요 기호 뒤에다 그냥 표현식을 바로 써버리는 거죠. 하지만 표현식이 여러 개다라고 한다면은 반드시 중괄호로 묶어서 담아줘야 됩니다. 원래 중괄호를 쓰는 이유는 코드의 집합이에요. 표현식이 많을까봐 이렇게 묶어주는 의미로 사용하는 게 보통 중괄호죠. 그럼 실습을 통해서 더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그럼 표현식이 한 개인 경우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const라는 키워드를 써볼게요. 새롭게 나온 이 변수 키워드를 번갈아 가면서 쓰면서 외우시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hello라고 쓰시고 01이라고 쓸게요. 그리고 나서 가로 열고 닫고 화살표 기호를 쓰신 다음에 여기다 원래 중괄호를 쓰는데 표현식이 한 개인 경우는 안 써도 된다는 거죠. 여기다가 alert로 안녕하세요라고 이렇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화살표 함수도 어쨌거나 지금 선언만 한 거죠. 호출을 반드시 하셔야 되세요. 그래서 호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경고창이 이렇게 바로 뜨는 거 확인되시죠? 네, 그리고 나셔서 이렇게 변수에 담지 않고 바로 함수명으로 하셔도 돼요. hello 02라고 써볼게요. 이렇게 써도 됩니다. 자, 호출해 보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하세요 먼저 뜬 다음에 안녕이 이렇게 뜨는 거 보이시죠? 네, 이렇게 쓰셔도 처리가 잘 되십니다. 변수에 담아도 되고 바로 함수명으로 이렇게 작성하셔도 된다는 거죠. 자, 이번에는 표현식이 여러 개인 경우를 보도록 할게요. const라고 쓰고 ex01로 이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안에다가 let이라는 변수 키워드를 써보도록 할게요. let a는 10이고 let b는 10이다. 이렇게 해주셔서 여기다가 이제 return을 통해서 이제 반환을 조금 해볼 건데 그냥 바로 console log에다가 값이 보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a 더하기 b로 이렇게 값을 처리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럼 세 줄이잖아요. 보이시죠? 이때 세 줄인데 중괄호를 안 쓰면 어떻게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에러가 뜨는 거 보이시죠? 틀렸다고 이렇게 나오는 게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중괄호를 쓰셔야 되고, 이것도 함수를 선언만 한 거기 때문에 ex01로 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럼 결과가 20이 잘 나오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표현식이 여러 개인 경우 중괄호를 안 쓰면 틀리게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중괄호를 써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한 줄로 처리가 되는 파트들은 이렇게 보셔야 더 한 줄로 되는 것처럼 보이시죠? 이렇게 한 줄로 되는 파트들은 중괄호를 안 써도 된다라고 하는 거죠. 수업 세 번째, 화살표 함수 문법 두 번째입니다. 매개변수 개수에 따라서 또 문법이 좀 달라집니다. 매개변수가 한 개라면 괄호를 안 써도 되고요. 없거나 여러 개면 괄호를 반드시 써야 됩니다. 매개변수가 한 개면요, 이런 식으로 매개변수만 딱 써도 된다는 거죠. 매개변수가 0개다, 없다는 뜻이죠. 그럼 그래도 괄호는 이렇게 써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매개변수가 여러 개면은 반드시 괄호를 쓰셔야 돼요. 안 쓰시면 틀리게 된다는 거죠. 실습을 통해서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매개변수가 없는 경우를 먼저 테스트 해보도록 할게요. const라고 쓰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라고 함수명을 써주시고요. 괄호를 쓴 다음에 화살표 함수 쓰고 console log로 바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선언만 한 거니까요. 호출을 하셔야 되겠죠? 자, 그리고 나서 보시면 안녕이라고 이렇게 잘 들어갑니다. 근데 제가 괄호를 지워볼게요. 그럼 어떻게 되시나요? 틀렸다고 뜨는 거 보이시죠? 반드시 괄호를 쓰셔야 됩니다. 그럼 이번에는 제곱을 구하는 걸 해볼 거고요. 그때 매개 변수를 x라는 걸 하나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const로 쓰시고 이렇게 이름을 주시고 나서요. 매개 변수 하나라 그랬죠? 그럼 이렇게 작성하셔도 되세요. 그리고 나서 return 키워드로 x 곱하기 x 해주시고, 이거 한 줄처럼 보이지만 return 키워드가 들어가면 중괄호도 역시 반드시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러고 나셔서 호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onsole log에다가 저 square 함수를 호출을 하실 거고 5라고 이렇게 해볼게요. 그럼 제곱인 25가 떠야 되겠죠? 이렇게 잘 나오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럼 요번에는 더하기 연산을 하는 걸 해볼게요. 그럼 x랑 y라는 매개 변수를 두 개를 써볼 거거든요. 그래서 const로 플러스라고 이렇게 쓰시고 여기다가 그냥 x 쉼표 y, 지금 괄호 안 쓴 거 보이시죠? 이렇게 쓰고 나서 return으로 x 더하기 y다 라고 하고 마찬가지로 console log로 플러스라는 함수로 호출을 하신 다음에 10, 쉼표 5 이렇게 한다고 볼게요. 그럼 또 에러 뜨는 거 보이시죠? 네, 요거 반드시 괄호를 열어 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열고 닫고 해주셔야 결과들이 잘 보이는 거죠. 자, 그래서 매개 변수가 없거나 여러 개면 괄호를 반드시 쓰시고 한 개이면 이렇게 생략해도 문법이 잘 처리가 됩니다. 수업 네 번째, 화살표 함수의 this binding입니다. 우선 화살표 함수의 this binding 되는 걸 먼저 보기 전에요. this 키워드가 뭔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This 키워드는요, 해당 키워드가 속한 객체를 참조할 때 사용을 합니다. 첫 번째로 혼자 써 있다면 전역 객체인 window를 의미합니다. 두 번째, 함수에서도 역시 전역 객체를 의미하고요. 세 번째, method 내부에서는 method를 소유한 객체를 의미합니다. 네 번째, 이벤트는 이벤트를 받는 객체를 의미하게 되는 거거든요. 실습을 통해서 this 키워드가 뭔지 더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일단 혼자 써 있는 경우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으로 x라는 값에다가 this를 담아 볼게요. 그리고 콘솔 창에다가 저 x를 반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onsole log로 x. 그럼 window라고 뜨는 거 보이시죠? 이 창 전체 전역 객체를 의미합니다. 이쪽에서 this는. 그럼 이번에는 함수 내부에 쓴 경우를 보도록 할게요. function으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스트라고 이렇게 썼고요. return으로 this를 반환해 보도록 할게요. 함수 내부에다 this라고 쓴 거죠. 역시 콘솔 창에다가 반환을 해볼게요. 이땐 함수였으니까 함수를 호출을 하셔야 되겠죠. 역시 window가 뜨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건 일반 함수예요. 화살표 함수 아니고 잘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객체 method 내부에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는 let이라고 역시 쓰실 거고요. person이라고 쓸게요. 자, 이렇게 중괄호 쓰셔가지고 first name이라고 이렇게 쓴 다음에 여기다가 길동이라고 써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last name이죠. 성이죠. 그럼 홍이라고 써야 되겠죠. 자, 그리고 나셔서 이제 method를 해볼게요. full name이라는 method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Method는 역시 함수에 담는 거죠. 이때 return으로 반환을 하실 건데요. Person의 first name 이렇게 써도 틀린 건 아닌데 객체를 너무 직접적으로 direct로 잡는 거거든요. 이때 this라는 키워드를 잡는 거죠. Method 내부에서 자기 자신을 호출할 때 쓰는 키워드예요. 원래 이렇게 제일 많이 썼었죠. 자, 그럼 여기까지 되셨다면 역시 콘솔 창에다가 호출을 해볼게요.
Person이 가진 full name 이렇게 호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ethod를. 그럼 길동홍이라고 잘 나오는 거 보이시죠? 아, 반대로 했네요. Last name을 먼저 쓰고 first name을 써야 되겠죠? 네, 그럼 홍길동이라고 이렇게 잘 나오는 거 보이실까요? 이때 method가 자신 내부에서 자신을 호출할 때 객체를 호출하는 거죠. 이럴 때 this를 씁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는 이벤트를 좀 사용해 보실 건데요. 이벤트는 inline 이벤트를 통해서 보도록 할게요. 버튼이라는 태그를 쓰시고, 네, 그리고 나셔가지고 요거를 한번 써보도록 할 건데요. 테스트 문자열이죠. 자, 그리고 나셔서 onClick 하면은 경고창에 이번에는 띄워보도록 할게요. Alert를 쓰실 건데 이때 this의 text content. 자, 그러시면 지금 제가 엄청 줄여놔서 이렇게 됐는데 100%로 볼게요. 테스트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테스트라는 글자가 잘 나오는 거 보이시죠? 같은 테스트여서 조금, 네, 그렇지만 어쨌든 잘 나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이게 바로 this 키워드였어요. 지금 실습에서도 보셨듯이요. 일반 함수에서의 this는 전역 객체인 window였습니다. 그리고 이벤트 callback 함수에서의 this는 자기 자신인 이벤트를 받은 대상이었어요. 하지만 화살표 함수에서의 this는요, 함수를 소유한 객체를 의미합니다. 내용이 좀 어렵죠. 실습을 통해서 더 자세히 보도록 할 거고요. 기존 함수랑은 다르니까 잘 기억해 두는 게 좋습니다. 다시 일반 함수 this 키워드를 다시 한번 볼게요. 여기 버튼이 있죠? 버튼을 클릭하면은 이 h3에다가 텍스트를 넣을 거예요. 그래서 this를 출력하는 함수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demo에 inner HTML로 this를 추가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아래에 this가 뭔지가 나올 거예요. 그럼 초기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수가 초기 실행할 때인 거죠. 그래서 초기 실행을 할 때는 window잖아요. 자, window가 add event listener로요. Load라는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읽혀졌을 때 초기 실행이죠. 읽혀졌을 때 저 테스트라는 함수를 불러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object가 저렇게 window가 나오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나오시는 게 보이실 거예요. 자, 그럼 이번에는 버튼을 클릭을 해보도록 할 거거든요. btn이죠? btn한테 add event listener로 클릭했을 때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리고 역시 저 테스트로 this를 호출을 해볼게요. 그러니까 이건 초기 실행인 거고 이건 버튼 클릭인 거잖아요. 버튼을 클릭해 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되죠? HTML 버튼 element, 자기 자신을 의미하죠. 이벤트 받는 대상인 이 btn, 버튼을 의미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함수 같은 경우는 초기 실행 때는 전역 객체인 window, 그리고 이 버튼을 클릭했을 때는 소유하고 있는 이 버튼이죠. 이렇게 이제 나오게 된다는 거죠. 그럼 화살표 함수는 어떻게 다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걸 화살표 함수로 써볼게요. 자, 이건 초기 실행이 벌써 나와서 window라고 나오는 거 보이시죠? 자, 그러시면 이 파트를 지워서 처리를 해볼게요. 괄호를 쓴 다음에 어떻게 하죠? 화살표 함수를 쓰고 중괄호를 쓰는 거죠. 이게 화살표 함수입니다. this를 출력하는 화살표 함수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초기 실행은 똑같아요. 전역 객체죠. 그러니까 이 함수를 소유하고 있는 window가 가져가 난다는 거죠. 그래서 아까도 그냥 밖에다가 선언한 거는 초기 실행과 똑같기 때문에 이 함수를 소유하고 있는 게 처리가 되는 거거든요. 자, 이번에 버튼 클릭해 볼게요. 또 window라고 나오는 거 보이시죠? 아까 일반 함수에서는 버튼이 나왔잖아요. 근데 얘는 또 window입니다. 그러니까 이 함수 자체를 소유한 객체, 얘는 지금 밖에 써 있잖아요. 그 window거든요. 전역이거든요. 그래서 전역으로 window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화살표 함수랑 일반 함수는 binding 되는 게 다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업 다섯 번째, 매개 변수의 기본값 처리를 해볼게요. ES6부터는요, 함수 매개 변수의 기본값을 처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본값을 미리 지정해 놓으면 호출 시에 매개 변수를 지정하지 않아도 처리가 됩니다. 일반 함수 기본값 문법이에요. 매개 변수에다가 equal을 쓰고 기본값을 대입을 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화살표 함수도 똑같죠. 문법 내부에서 그냥 괄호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저희는 지금 화살표 함수를 해보고 있으니까요. 둘 다 가능하지만 화살표 함수로 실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더하기를 하는 함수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const라고 쓰시고서요. 플러스라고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화살표 함수를 쓰시는 거죠. 그리고 나서 x랑 y라는 값을 이렇게 쓸 건데요. 이때 여기다 값을 대입해 놓는 거죠. 기본값으로 이렇게 0이라고 이렇게 씁니다. 그럼 이 0이 대입이 된 거고요. 그리고 나서 return이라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x 더하기 y죠. 자, 그럼 이렇게 되시면요. console log에다가 플러스를 호출해 볼게요. 자, 이때 값을 대입하지 않았잖아요. 근데 0으로 바로 호출되는 거 보이시죠? 네, 이렇게 바로 됩니다. 이건 계산 안 돼서 그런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10이라고 둘 다 적어볼게요. 네, 그럼 20으로 바로 계산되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한쪽만 값을 대입해도 그건 상관은 없어요. 나머지는 꼭 작성을 해주셔야 되는 거죠. 자, 그러고 나셔가지고 이제 Alt Shift 아래 방향키 누르셔가지고 그럼 값을 못 바꾸냐? 이건 기본값인 것 뿐이에요. 안 넣었을 때에 대한 대비인 거지 바꾸면 언제든지 바꾸게 처리가 됩니다. 보이시죠? 그리고 요번에는 하나만 바꿔볼게요. 그럼 x 값만 바뀌게 되는 거거든요. 네, 보이시죠? 그래서 이렇게 경우에 따라서 다 다르게 작업하실 수 있어요. ES6에 나온 화살표 함수는요, React나 Vue에 많이 사용되기 때문에 반드시 기억하셔야 될 문법이에요. 제가 준비한 수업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Next Level Template Literal. 공부는 누가? 네가. 오쌤의 니가스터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봬요.